인사 좀 해주세요. 이거 확대 시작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보고 있어. 뽀고링.
아니, 예솔이 키가 너무 작아요.
어? 어? 안녕?
전사고 얼굴 담당.
에, 지연 있어? 야, 먹을래?
그러다가 갑자기 그냥 갑자기 배드민턴을 치는 꿈을 꿨다. 이렇게.
갑시다. 아, 이거 쓰면 안 되는 거야, 네 얼굴? 어. <laughs> 사람 힘들게 하네. 가리든가 지우든가 이 말 아니야, 지금? 어. 롤링 천장. 잠시만. 시작. 자, 이름.
김현진이요.
저와의 관계는?
친구요.
어! <laughs> 그 다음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이 학년 칠 반, 팔 반 수학 천재 김현진입니다. 우리 반 분위기 담당. <laughs>
비주얼 담당 못하겠어서 분위기 담당.
들켰죠?
네, 다음은 지혜 소개시켜드릴게요.
화장하면은 그때는 비주얼 담당.
네, 그 다음에 우와, 지혜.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친구들이 많이 왔네요. 친구들 한번 소개시.
쪽팔려서 끌게요.
안녕. <laughs>
이거 올려줘.
자, 여긴 연설입니다.
여기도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현진이. 야, 얼굴 좀 가려달래.
안 해!
방송 방송부예요. 방송부 퀸.
여기는 미술, 미술학도.
우와, 이거
아,
태양이 일어나 주세요. 그 다음에 지혜, 그 다음에 예준이, 예솔이, 예솔이, 네.
네.
그다음 성현이, 소윤이. 자, 여기 D조, D조. 알았죠? 자, 있고 마지막 E조. 세은이, 소정이. 아, 말로만, 말로만, 말로만. 예, 시작! 넘겨주세요. 말로 되자, 말로.
그 어, 나무, 물고기, <laughs> 물고기 잡아, 열매 따, 열매 따.
게임이야, 게임, 게임이야?
어.
마이, 마인크래프트 같은 거.
아, 어, 비슷해.
뭐야, 뭐야, 나 열매를 따?
열매 따고 집, 집 꾸미고 그 식물 심고 힐링, 힐링, 너구리.
너구리!
동물의 숲.
예, 예, 예.
아, 이게 뭐야? 막, 막 편집해, 편집해 사진을.
메일? 아, 포토샵.
그 영어야, 영어, 영어.
그래, 픽스아트?
어?
나이스.
선택했어! 파란색!
어, 쭉, 쭉.
전사고의 미모를 담당하고 있고요. 쌩얼인데 진짜 이쁘죠? 맞아요. 저는 남자애들 다.